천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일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데 뭉친 여섯 마리의 말들, 그리고 뒤쪽으로 갑자기 처지기 시작하는 오 번 크레이지스타까지 뒤쪽으로 밀리면서 초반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중에서 이 번 영맨과 안쪽에 일 번 스마일데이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권의 육 번 왓소이다, 그리고 선두권 그룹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팔 번 시드니 영웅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스마일데이 안쪽, 바깥쪽 이 번 영맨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이제 사 코너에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삼 위는 육 번 왓소이다, 외곽으로 자리 잡는 사, 팔 번 시드니 영웅, 안쪽 오 위는 삼 번 마이던입니다. 선두 두 마리 이 번 영맨과 함께 명맨, 바깥쪽에 일 번 스마일데이 두 마리, 그리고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하는 삼 위까지 진출하는 팔 번 시드니 영웅, 안쪽에 있는 두 마리와의 거리차를 급격히 좁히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합니다. 팔 번 시드니 영웅이 안쪽에 있는 말을 두 마리를 제친 채로 바깥쪽에서 선두 팔 번 시드니 영웅 이번 경주 첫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 팔 번 시드니 영웅, 그리고 일 번 스마일데이, 그 뒤를 따랐던 육 번 왓소이다와 이 번 명맨까지.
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황금 마스크, 바깥쪽에서는 칠 번 턴테이블, 안쪽으로는 삼 번 용암사랑, 이 번 컴플리트 브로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초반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인 칠 번 턴테이블, 그러나 안쪽 말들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이 번 컴플리트 브로와 삼 번 용암사랑, 여기에 육 번 황금 마스크는 사 위권 자리 잡았고 외곽에서는 십일 번 미스터 카라도 치고 나면서 선두그룹 끝자락 오 위권입니다. 육 위는 구 번 썸싱다크, 칠 위는 오 번 가야스타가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 선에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칠 번 턴테이블 김하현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경주 풀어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육 번 황금 마스크가 격차 좁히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칠 번 턴테이블을 위협하는 바깥쪽 황금 마스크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칠 번 턴테이블과 육 번 황금 마스크 두 마리 싸움에 이제 바깥쪽으로는 십일 번 미스터 카라와 가장 외곽에 오 번 가야스타가 등장합니다. 한가운데는 구 번 썸싱 다크까지 종반 혼전 상황 속에서 한가운데 구 번 썸싱 다크, 바깥쪽 오 번 가야스타, 십일 번 미스터 카라, 이 세 마리 싸움으로 좁혀진 가운데 선두는 구 번 썸싱다크, 바깥쪽 오 번 가야스타의 도전을 받으면서 구 번 썸싱다크와 오 번 가야스타, 안쪽에 이 번 컴플리트 브로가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몬탁 선샤인이 출발이 늦었습니다. 바깥쪽 빠른 출발 십일 번 히어로 초이스, 그러나 안쪽에 일 번 라온 파라노마가 안쪽 번호 이점을 활용해서 먼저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히어로 초이스와 사 번 네게로 와조가 이, 삼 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팔 번 과천보스가 사 위로, 바깥쪽에 십 번 명파워도 오 위권 선두그룹 끝자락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질주천하와 칠 번 발키리, 구 번 청해스타까지 세 마리가 중위권 형성하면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육마신 뒤에서 육 번 몬탁 선샤인과 삼 번 용암기쁨이 하위권 뒤처진 가운데 일 번 라온 파라노마와 최범현 기수 단독 선두 반마신차 앞서 있고 십일 번 히어로 초이스와 임다빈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 명파워와 빅토르 기수 외곽에서 삼 위권까지 도약해 있고 팔 번 과천보스 조금씩 무뎌지는 사이 안쪽 사 번 네게로 와조와 뒷선의 칠 번 발키리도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일 번 라온 파란, 파, 파라노마입니다. 일 번 라온 파라노마, 바깥쪽에 십일 번 히어로 초이스와 십 번 명파워까지 여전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가장 안쪽 일 번 라온 파라노마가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지점에서 일 번 라온 파라노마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, 바깥쪽에서 힘을 내보는 십 번 명파워가 십일 번 히어로 초이스를 넘어섰고 일 번 라온 파라노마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명파워 바깥쪽에서 일 번 라온 파라노마를 역전합니다. 십 번, 일 번, 십일 번, 십 번, 일 번, 십일 번 세 마리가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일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가운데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오 번 여수 슈퍼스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 삼 번 유니언 챔프 몰로 기수와 함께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안쪽 이 번 원더풀 큐티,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오 번 여수 슈퍼스타, 그 뒤쪽에서는 사 번 투큐트걸과 육 번 라임트리, 최후미로는 칠 번 하만봉화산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 선두는 팔 번 에이스 하이입니다. 최성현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은 팔 번 에이스하이, 직전 경주는 준우승, 이번 경주는 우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안쪽 삼 번 유니언 챔프, 바깥쪽에서 관심을 받는 오 번 여수 슈퍼스타, 이 두 마리가 이 위권, 뒤쪽에서 이 번 원더풀 큐티가 선두권 끝자락에 달라붙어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팔 번 에이스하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 안쪽 삼 번 유니언 챔프, 바깥쪽 오 번 여수 슈퍼스타, 그리고 이 번 원더풀 큐티까지 이 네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바깥쪽 육 번 라임트리, 뒤쪽에서는 사 번 투큐트걸과 칠 번 하만봉화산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여전히 팔 번 에이스하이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팔 번 에이스하이 안쪽에서 삼 번 유니언 챔프, 바깥쪽 오 번 여수 슈퍼스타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안쪽에서 삼 번 유니언 챔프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에이스하이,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접전 승부. 바깥쪽 팔 번 에이스하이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 삼 번 유니언 챔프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에서 오 번 여수 슈퍼스타가 삼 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유니언 챔프, 바깥쪽 팔 번 에이스하이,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. 현재는 삼 번 유니언 챔프가 근소하게 앞서는 가운데 남은 거리 백 미터입니다. 삼 번 유니언 챔프 현재 선두입니다. 삼 번 유니언 챔프가 안쪽에서 선두, 그리고 일마신처럼 바깥쪽 팔 번 에이스하이, 삼 번 유니언 챔프, 팔 번 에이스하이, 그리고 오 번 여수 슈퍼스타까지 삼 번, 팔 번, 오 번 순입니다.
서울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팔 번 거센 여제가 후미권 자리하는 사이 안쪽에서 이 번 삼정레이디 출발 좋습니다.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삼정레이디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관심 모으는 십 번 손을 내밀어도 만만치 않은 걸음, 그 가운데에는 사 번 엑설런트 한센까지 자리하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은 이 번 삼정레이디입니다. 근소한 거리 자 앞서 있습니다만 바로 바깥쪽 사 번 엑설런트 한센과 십 번 손을 내밀어 만만치 않은 모습, 이 번 삼정레이디, 사 번 엑설런트 한센, 십 번 손을 내밀어 일열 횡대로 들어서 있고 그 뒤 사, 오 마신 정도의 거리차 벌어진 채로 일 번 히어로 질주와 십일 번 여왕삭스, 육 번 해제여걸, 오 번 굿파이터, 칠 번 싹다나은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삼정레이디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십 번 손을 내밀어입니다. 바깥쪽 십 번 손을 내밀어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손을 내밀어가 안쪽에 이 번 삼정레이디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십 번 손을 내밀어 안쪽에 이 번 삼정레이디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외곽에서는 십일 번 여왕삭스도 경주 막판 탄력 살아납니다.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이 번 삼정레이디가 선두입니다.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삼정레이디가 선두, 바깥쪽에서 십 번 손을 내밀어가 이 위입니다. 그 뒤를 십일 번 여왕삭스와 팔 번 거센 여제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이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팔 번 글로리 선샤인 진겸 기수와 함께 가운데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저스트 샤이니, 안쪽에서는 사 번 석세스 파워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의 모습을 드러냈고 가운데 관심을 모으는 칠 번 파워스톤도 선두권 가운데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선두권 네 마리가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 안쪽에서는 일 번 파이널 히트입니다. 중위권에서는 이 번 빅토리 스토리가 안쪽에, 바깥쪽에서는 십 번 밀크스타, 가운데에서는 삼 번 노스몰 레이디, 뒤쪽 육 번 빅스윙 루비, 십일 번 승리의 약, 최후미에는 오 번 스타트맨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석세스 파워 김호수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입니다. 칠 번 파워스톤 반마신차의 격차를 유지해 나가면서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승부. 뒤쪽에서는 팔 번 글로리 선샤인과 구 번 저스트 샤이니 이 두 마리가 삼 위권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사 번 석세스 파워 현재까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칠 번 파워스톤의 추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삼 위권 혼전 전개 속에서 팔 번 글로리 선샤인 근소하게 앞서 있고 가운데 일 번 파이널 히트도 걸음을 내고 있는 가운데 안쪽 이 번 빅토리 스토리도 최상현 기수와 함께 순위를 끌어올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석세스 파워 현재까지 선두입니다. 칠 번 파워스톤과의 격차를 벌려내고 있는 사 번 석세스 파워입니다. 사 번 석세스 파워 현재까지 선두고 가운데에서는 칠 번 파워스톤, 안쪽에서는 이 번 빅토리 스토리, 이렇게 순위가 결정되는 가운데 사 번 석세스 파워 안쪽에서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고 칠 번 파워스톤, 이 번 빅토리 스토리까지 사 번, 칠 번, 이 번 순입니다. 사 번 석세스 파워.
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행운바람과 십 번 캡처는 출발이 늦었습니다. 하위 그룹 뒤처지고 한가운데 육 번 카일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 공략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문학축제와 바깥쪽에 십일 번 붉은 폭풍까지 외곽에 십일 번 붉은 폭풍이 서서히 앞서 나오면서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선행을 나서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카일리와 칠 번 파워밴드, 안쪽에는 삼 번 문학축제까지 뒷선을 형성하고 안쪽 일 번 로터스 미로와 이 번 라운 노던 댄스, 뒷선에는 오 번 맥스파티와 구 번 행운바람, 외곽에서 칠 번 파워밴드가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붉은 폭풍 단독 선두에 반마신까지 좁혀내는 육 번 카일리, 바깥쪽에서 칠 번 파워밴드와 이 번 라운 노던 댄스, 안쪽에는 일 번 로터스 미로와 삼 번 문학축제까지 선두그룹 여섯 마리 한데 뭉쳐있고 구 번 행운바람과 십 번 캡처가 중위권의 모습 보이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원더풀 테크노도 외곽을 감아 나오면서 중위권 끝자락에 가세해 나오고 하위 그룹 뒤처진 두 마리는 오 번 맥스파티와 팔 번 나소챗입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붉은 폭풍으로 바뀌었습니다. 십일 번 붉은 폭풍과 육 번 카일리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속에 바깥쪽 이 번 라운 노던 댄스도 추격하고 한가운데 빈 공간을 노리는 삼 번 문학축제도 여기에 가세합니다만 육 번 카일리와 안쪽 십일 번 붉은 폭풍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카일리와 조한별 기수 이번 경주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이마신차 따라가기 시작하는 육 번 카일리입니다. 육 번 카일리와 십일 번 붉은 폭풍을 위협하는 삼 번 문학축제, 육 번 삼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십일 번 붉은 폭풍을 종반 위협했던 이 번 라운 노던 댄스까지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육 번 모스트 래피드가 뒤쪽에 밀려난 가운데 이 번 레이스맨이 선두를 나섭니다. 뒷선에서는 안쪽 일 번 하늘폭풍, 가운데에서는 사 번 파워플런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짝사랑까지 세 마리가 이, 삼, 사 위권, 그리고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팔 번 드무러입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벤지가 따라오고 그 뒤쪽에서는 삼 번 블랙웨이브와 십 번 국대 미라클, 구 번 화랑에이스. 선두는 여전히 이 번 레이스맨이 이끌고 안쪽에서 일 번 하늘폭풍도 따라붙으면서 이 두 마리의 선두권으로 곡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. 삼 위로는 안쪽 오 번 벤지가 올라오고 바깥쪽에서 칠 번 짝사랑과 팔 번 드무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이 번 레이스맨과 일 번 하늘폭풍 이 두 마리가 이끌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안쪽에서 일 번 하늘폭풍, 바깥쪽에서는 이 번 레이스맨 이 두 마리가 다투고 있는 가운데 그 가운데를 노리고 있는 오 번 벤지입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 일 번 하늘폭풍과 이 번 레이스맨, 오 번 벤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바깥쪽에서 이 번 레이스맨이 현재까지 선두입니다만 오 번 벤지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순위를 이 위까지 끌어올린 오 번 벤지입니다. 이 위에서 만족하지 않는 벤지입니다. 안쪽에서 오 번 벤지 결국 선두를 뺏어냈고 이 번 레이스맨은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. 오 번 벤지 안쪽에서 선두를 어렵게 지켜냈고 이 번 레이스맨 그리고 일 번 하늘폭풍까지.
출발대 열립니다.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썬더스톰과 육 번 스위트송, 바깥쪽 칠 번 그래티튜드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그중에서 육 번 스위트송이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나오는 팔 번 블랙사탕이 바깥쪽 삼 위까지 올라옵니다. 안쪽으로 일 번 월드조이는 사 위, 오 위는 이 번 고스트 크리솔, 외곽을 크게 도는 오 번 썬더스톰이 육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 삼 번 논스톱 서브와 사 번 당찬 당보, 가장 뒤에 구 번 태평무가 뒤쫓으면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스위트송 여전히 안쪽에서 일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그래티튜드 이 주 만에 출전입니다. 바깥쪽 이 위 자리 지키고 있고 팔 번 블랙사탕이 그 바깥쪽으로 삼 위 반마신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여전히 일 번 월드조이가 안쪽 자리 고수하면서 차분하게 사 위로 따라갑니다. 경주 중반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는 이 번 고스트 크리솔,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서 바깥쪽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까지 넘봅니다만 안쪽에는 여전히 육 번 스위트송과 팔 번 블랙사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바깥쪽에서 선두 이 위까지 나서 있는 이 번 고스트 크리솔 안쪽에 육 번 스위트송과 함께 박빙 접전을 펼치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삼 위로 밀려있는 팔 번 블랙사탕, 이제 바깥쪽 사 위로 등장한 오 번 썬더스톰입니다. 칠 번 그래티튜드는 오 위권 밀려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 번 고스트 크리솔과 안쪽에 육 번 스위트송, 바깥쪽에 팔 번 블랙사탕, 이 세 마리의 삼각구도로 이제 사 코너를 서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 번 고스트 크리솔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안쪽에 고스트 크리솔을 따라잡기 시작하는 팔 번 블랙사탕입니다. 정정희 기수와 함께 팔 번 블랙사탕이 바깥쪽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외곽에서는 오 번 썬더스톰이 추입해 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삼, 사 위권입니다. 팔 번 블랙사탕과 안쪽 버텨내고 있는 이 번 고스트 크리솔 두 마리의 격차, 반마신차, 일마신차, 바깥쪽 팔 번 블랙사탕이 천팔백 미터를 점령합니다. 팔 번 블랙사탕, 이 번 고스트 크리솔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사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칠 번 모어앤드모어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. 경주는 팔 번 마더축제가 이끌고 있습니다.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팔 번 마더축제, 바깥쪽에서는 십 번 토암산 태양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일 번 투원파이터 그리고 이 번 글로벌 히로인, 선두는 십일 번 마리아스콜입니다. 전진구 기수가 기승한 십일 번 마리아스콜이 선두로 따라오는 가운데 뒷선에서 안쪽 일 번 투원파이터 그리고 팔 번 마더축제, 그 뒷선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이 번 글로벌 히로인 서강주 기수가 기승한 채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마리아스콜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초반부터 강하게 격차를 벌려내고 있고 팔 번 마더축제가 가운데에서 이 위, 안쪽에서는 일 번 투원파이터, 바깥쪽에서는 십 번 토함산태양, 안쪽 이 번 글로벌 히로인, 뒷선에서는 사 번 원더풀팀과 구 번 스키타이, 그리고 가운데 오 번 앨리스 마린, 삼 번 팀 서프라이즈와 육 번 원더풀 리지, 그리고 칠 번 모어앤드모어까지 모습 보이면서 십일 번 마리아스콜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일 번 투원파이터 멀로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를 뺏어냈습니다. 그리고 팔 번 마더축제도 이 위권 모습 보이고 바깥쪽에서 십 번 토함산태양 진겸 기수와 함께 이 위권 선두권 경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투원파이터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면서 현재 남은 거리 이백 미터입니다. 일 번 투원파이터 현재까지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 걸음내는 십 번 토함산태양, 안쪽에서는 사 번 원더풀팀도 걸음내는 가운데 이 위권 혼전 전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 투원파이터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사 번 원더풀팀 그리고 이 번 글로벌 히로인까지 일 번, 사 번, 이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일 번 투원파이터.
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사 번 한강글로리와 한가운데 오 번 금악명장 두 마리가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그 안쪽으로 삼 번 이클립스 블랙이 자리하고 그 뒤를 따르는 말은 팔 번 창조의 아침과 칠 번 스플렌디드입니다. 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안쪽은 사 번 한강글로리, 바깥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말은 오 번 금악명장입니다. 오 번 금악명장, 사 번 한강글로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사, 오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바깥쪽 팔 번 창조의 아침이 삼 위권에서 안쪽 삼 번 이클립스 블랙과 함께 접전을 펼치는 가운데 이제 이 코너를 돌아 뒷직선 주로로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 오 번 금악명장, 사 번 한강글로리와 삼 번 이클립스 블랙, 팔 번 창조의 아침까지 이 삼 위권이 점점 더 두터워지는 가운데 칠 번 스플렌디드가 안쪽에서 기회 노리고 그 바깥쪽으로 구 번 탄성의 반석 따르는 가운데 육 번 서머파티와 일 번 스카이 함성이 하위권입니다. 뒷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, 선두는 오 번 금악명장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금악명장이 유지하면서 삼 코너 먼저 진입합니다. 바깥쪽 삼 번 이클립스 블랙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삼 번 이클립스 블랙과 오 번 금악명장 두 마리의 어깨 싸움이 계속되고 있고 구 번 탄성의 반석과 팔 번 창조의 아침이 삼, 사 위권 접전, 그 뒤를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칠 번 스플렌디드가 오 위로 따르고 육 번 서머파티와 일 번 스카이 함성, 사 번 한강글로리가 하위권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오 번 금악명장을 바깥쪽에서 삼 번 이클립스 블랙이 넘어서기 시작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탄성의 반석과 칠 번 스플렌디드 걸음 좋아지고 있습니다. 구 번 탄성의 반석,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탄성의 반석이 가장 앞서 있고 그 바깥쪽으로는 칠 번 스플렌디드가 따르고 안쪽에서는 삼 번 이클립스 블랙과 팔 번 창조의 아침 따르는 가운데 일 번 스카이 함성도 막판 탄력 살아납니다. 선두는 구 번 탄성의 반석입니다. 구 번 탄성의 반석 가장 앞서 있고 일 번 스카이 함성이 이 위까지, 그 뒤를 칠 번 스플렌디드였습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오경주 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뒤처지는 말 없이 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십 번 유림세상, 바깥쪽에서 선두권, 안쪽에서는 일 번 골든에어 다실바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행을 뺏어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안쪽 이 번 넘버원픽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유림세상입니다. 사 위로는 삼 번 사막의 꽃, 바깥쪽에서 구 번 절대보스가 따라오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경주는 일 번 골든에어가 뒤쫓고 있습니다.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안쪽 일 번 골든에어가 선두입니다. 뒤쪽에서 이 번 넘버원픽과 십 번 유림세상, 안쪽에서는 사 번 벌마의 엔젤 그리고 삼 번 사막의 꽃까지 선두권 끝자락에서 따라붙은 가운데 일 번 골든에어 다실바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골든에어 다실바 기수와 함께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직선주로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. 일 번 골든에어입니다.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고 있고 이 위권 혼전전개 속에서 안쪽 사 번 벌마의 엔젤, 바깥쪽에서 십 번 유림세상, 이 두 마리가 이, 삼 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안쪽 일 번 골든에어 다실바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지만 다른 말들과의 격차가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일 번 골든에어 안쪽에서 선두입니다만 사 번 벌마의 엔젤 진겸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이제 선두를 뺏어낼 준비를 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삼 번 사막의 꽃 폭발적인 추입력으로 선두를 뺏어냈습니다. 삼 번 사막의 꽃 그리고 사 번 벌마의 엔젤, 칠 번 스타대로까지 삼 번.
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마이티 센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먼저 일마신차 앞서 나오는 오 번 마이티 센 선행을 노려 나오고 안쪽에서는 일 번 우주전쟁과 삼 번 그레이스루트, 사 번 천궁스톰까지 세 마리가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육 번 퍼플 윙크와 칠 번 러브 오마인도 바깥쪽으로 크게 돌면서 선두그룹 끝자락에 가세해 나오고 이 번 용비 파워가 중위권 끝자락, 하위 그룹 세 마리는 십 번 옥천 윈스타와 구 번 인피니트 아너, 팔 번 히어로 전사입니다. 선두는 오 번 마이티 센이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기대는 사 번 천궁스톰이 이 위권 다시 안쪽 자리를 잡았고 안쪽에 삼 번 그레이스 루트와 바깥쪽 육 번 퍼플 윙크가 삼, 사 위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오 위로는 일 번 우주전쟁과 이 번 용비 파워가 육, 칠 위권 달리는 가운데 칠 번 로브 오마인과 안쪽에 십 번 옥천 윈스타, 하위 그룹에는 구 번 인피니트 아너와 팔 번 히어로 전사입니다. 선두는 오 번 마이티 센이 여전히 뺏기지 않은 채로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끝자락 삼 코너를 진입합니다. 오 번 마이티 센과 김성현 기수, 이때 바깥쪽 사 번 천궁스톰과 정우주 기수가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반마신차 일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삼 번 그레이스 루트가 외곽으로 돌면서 이 위권 돌아나오고 안쪽에 오 번 마이티 센은 삼 위까지 밀려납니다. 바깥쪽 이 번 용비 파워와 육 번 퍼플 윙크도 감아 나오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사 번 천궁스톰입니다. 사 번 천궁스톰과 삼 번 그레이스 루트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바깥쪽 이 번 용비파워가 삼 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마이티센은 걸음이 무뎌지고 칠 번 러브오마인이 삼, 사 위권 등장해 있습니다. 사 번 천공스톰은 단독 선두 격차 더욱더 벌려내면서 삼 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천공스톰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삼 번 그레이스 루트가 단독 이 위로 삼 위권 다툼에는 바깥쪽 이 번 용비파워가 삼 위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이 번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육 경주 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헌터 드래곤과 이 번 마하타이탄, 바깥쪽에서는 오 번 그레이트 위너와 팔 번 닥터 시저, 이 네 마리가 빠르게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네 마리의 선두권 형성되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안쪽 일 번 헌터 드래곤, 가운데 구 번 정문코빗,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는 십 번 프로칸설, 그 뒤쪽에서는 사 번 벌마의 몬스터와 칠 번 그랜드선, 최후미 두 마리는 삼 번 스타마타와 육 번 영광의 퍼스트입니다. 현재까지 선두를 이끌고 있는 말은 팔 번 닥터 시저입니다. 김혜성 기수와 첫 번째 호흡 맞추는 팔 번 닥터 시저, 바깥쪽에서 선두, 그리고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오 번 그레이트 위너, 이 두 마리의 선두권, 그리고 삼 위로는 이 번 마하타이탄입니다. 뒤쪽에서는 일 번 헌터 드래곤과 구 번 정문코빗, 사 번 벌마의 몬스터와 십 번 프로칸설까지 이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오 번 그레이트 위너 그리고 팔 번 닥터 시저, 이 두 마리입니다. 뒤쪽에서는 안쪽 일 번 헌터 드래곤과 가운데 사 번 벌마의 몬스터, 바깥쪽 이 번 마하타이탄, 뒤쪽 구 번 정문코빗입니다. 그 뒷선에서는 육 번 영광의 퍼스트가 안쪽에, 바깥쪽에서는 칠 번 그랜드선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여전히 오 번 그레이트 위너 그리고 팔 번 닥터 시저, 이 두 마리의 선두권 견고한 가운데 바깥쪽에서 이 번 마하타이탄 최영경 기수와 함께 바깥쪽 코스에서 선두권 합류를 노려 나오고 안쪽 일 번 헌터 드래곤과 사 번 벌마의 몬스터, 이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입니다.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오 번 그레이트 위너와 팔 번 닥터 시저, 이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그레이트 위너 선두를 빼앗아냈습니다. 그레이트 위너가 가장 앞서 달리는 가운데 닥터 시저가 바깥쪽에서 이 위입니다. 안쪽에서는 헌터 드래곤, 바깥쪽에서는 벌마의 몬스터, 그 사이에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영광의 퍼스트까지 선두는 그레이트 위너입니다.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그레이트 위너, 직전 경주는 삼 위, 이번 경주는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. 오 번 그레이트 위너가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안정적인 단독 선두, 그리고 이 위권 혼전 전개 속에서 안쪽에서 모습 보이는 영광의 퍼스트입니다. 안쪽 육 번 영광의 퍼스트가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 오 번 그레이트 위너 그리고 안쪽 육 번 영광의 퍼스트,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앞섰습니다.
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삼 번 파사킹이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번 글로벌 파워와 함께 선두그룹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스파크 썬더와 팔 번 블루밍스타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가세해 나오고 한가운데 사 번 에이스케이까지 도약하면서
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삼 번 파사킹이 안쪽 선두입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좁혀 나오는 칠 번 스파크 썬더가 이 위로, 바깥쪽 팔 번 블루밍스타가 삼 위로, 안쪽에 사 번 에이스케이가 사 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안쪽 이 번 글로벌 파워가 오 위로, 하위 그룹 세 마리는 오 번 엔딩 파이어와 일 번 핑크 윈드, 바깥쪽 육 번 별나라 비바입니다. 선두는 삼 번 파사킹입니다. 그러나 바깥쪽 말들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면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삼 번 파사킹 이번 경주 사 연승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인지 직선주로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삼 번 파사킹과 문세영 기수. 그러나 안쪽에서 뒤쫓는 이 번 글로벌 파워와 외곽에서는 팔 번 블루밍스타, 오 번 엔딩 파이어 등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삼 번 파사킹 아직까지 일마신차 여유. 그러나 이 번 글로벌 파워가 힘을 내면서 삼 번 파사킹을 뒤쫓고 있습니다. 두 마리 격차 반마신까지 좁혀집니다. 삼 번 파사킹 버텨내고 있습니다. 삼 번 파사킹과 문세영 기수 사 연승에 성공합니다. 삼 번, 이 번, 오 번.
국산 삼 등급 아홉 마리가 천사백 미터에서 맞붙습니다. 십 경주 초반 안쪽에서 이번 신의 여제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육 번 캡틴 피케이와 팔 번 한강 퍼펙트, 십 번 그레이트 스톰이 이 위 그룹을 형성합니다. 삼 번 골드시대가 그 뒤쪽 오 위, 오 위는 육 위는 오 번 케이엔 라이트입니다. 하위권에는 일 번 금세다와 사 번 코스모론, 칠 번 거미블루가 가장 뒤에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 벗어났습니다. 이 번 신의 여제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단독 선행 삼 마신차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단독 이 위로 뒤쫓는 팔 번 한강 퍼펙트, 안쪽에서 이 마신차로 육 번 캡틴 피케이가 삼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사 위는 십 번 그레이트 스톰, 오 위는 안쪽 삼 번 골드시대, 육 위는 오 번 케이엔 라이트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오 마신차 이상 앞서 있는 이 번 신의 여제 도주성으로 경주 이끌면서 사 코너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위권 육 번 캡틴 피케이가 조금씩 격차를 좁히고 있고 안쪽에서 십 번 그레이트 스톰이 이제 삼 위까지 등장해 나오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신의 여제 단독 선두 빠르게 속도 높이면서 격차 좁히는 육 번 캡틴 피케이입니다. 작년 농협중앙회장배에서 우승했던 캡틴 피케이, 삼 세의 캡틴 피케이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. 캡틴 피케이가 바깥쪽에서 이제 단독 선두로 올라서 있는 가운데 이 번 신의 여제가 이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십 번 그레이트 스톰이 삼 위로 따라갑니다. 캡틴 피케이의 독주, 여기에 이 번 신의 여제와 십 번 그레이트 스톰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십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 때 이탈 바깥쪽 팔 번 거센 반격이 빨랐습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칠 번 콩나물과 함께 이 번 섀도우 헌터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사 번 매직 그레이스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한 가운데 바깥쪽에 있는 팔 번 거센 반격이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안쪽에 사 번 매직그레이스와 이 번 섀도우 헌터가 근소한 간격으로 이, 삼 위, 칠 번 콩나물은 사 위로 밀려납니다. 오 위는 구 번 금전사, 안쪽에 삼 번 발베니가 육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일 번 에이스 군주와 육 번 터프맨, 가장 뒤쪽 오 번 세네타운과 십 번 황금럭키, 십일 번 서울탱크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거센 반격 김용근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이마신차 이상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이 위로 달리는 사 번 매직그레이스, 안쪽에 반마신차로 이 번 섀도우 헌터가 삼 위입니다. 이, 삼 마신 뒤에서 칠 번 콩나물과 바깥쪽 구 번 금전사가 나란히 사, 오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눈앞입니다. 팔 번 거센 반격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위권 이 번 섀도우 헌터가 바깥쪽에서 이제 일 마신차 추격하고 있고 안쪽에서는 구 번 금전사와 함께 칠 번 콩나물이 추입을 펼치고 있습니다. 팔 번 거센 반격과 빠르게 격차 좁히는 안쪽 이 번 섀도우 헌터입니다. 섀도우 헌터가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. 바깥쪽 급사 급격 외사를 했던 팔 번 거센 반격 다시 걸음을 냅니다. 거센 반격이 재탈환합니다. 거센 반격 선두, 이 위는 이 번 섀도우 헌터, 삼 위는 오 번 세네타운이었습니다.